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현재 아비간의 효과에 대한 뉴스로 일본 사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 충격적인 소식과 재미있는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야기에 들어가기 앞서 아비간에 대해서 그리고 아비간으로 치료에 성공한 일본 연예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비간은 2014년 후지필름이 개발한 신종플루 치료제로 승인된 약물로 바이러스가 세포 내에 필수적인 유전자의 복제를 방해하는 기전으로 작용해 증상의 악화를 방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일본에서는 코로나19 바이러스에도 마찬가지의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며 코로나 확진자들에게 치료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비간은 신종플루 치료 목적으로 개발됐지만 다른 항바이러스 제제에 비해 효과가 일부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으며 시장에서 자리 잡지 못한 전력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임산부가 복용할 경우 태아에게 치명적일 뿐더러 신종플루 치료 시에도 타미플루 등 기존 치료제의 효과가 없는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쓸 정도로 부작용이 심한 약제여서 오남용에 대한 우려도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가운데 일본에서는 많은 연예인들이 코로나19에 감염됐고 일본의 미디어는 그들이 아비간으로 회복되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시다 준이치 아비간 대량 투여 위기에서 회복의 길 이야기. 배우 이시다 준이치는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고 위기 순간에 아비간을 대량 투여한 결과 회복할 수 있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비간 덕분에 회복될 수 있었다며 PCR 검사를 해준 병원과 아비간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쿠도 칸쿠로 입원 첫날에 오늘이 고비라며 아비간 투여, 급격히 회복, 낮과 밤에 각각 9정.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일본의 연예인 쿠도 칸쿠로 역시 코로나19에 감염되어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입원 당일 호흡조차 곤란해서 산소 호흡기를 사용해야 했고 병원에서는 오늘 밤이 고비라는 말까지 했다고 합니다. 기사에서는 코로나 유력 치료제 아비간의 대량 투여로 빠른 증상 회복을 할 수 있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아비간으로 회복한 그라비아 아이돌, 부작용의 공포, 숨김없이 고백. 그라비아 아이돌로 활동하고 있는 소라아메 코토미 역시 발열 증상이 있어 병원을 찾았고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후 병원에서는 아비간 치료를 권했으며 코토미는 아비간 사용 시 기형아가 생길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의사의 주의에 공포감을 느꼈지만 용기를 내서 치료한 결과 완전히 회복할 수 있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카에 타마오 아비간 투여로 폐 상태 개선, 건강 회복. 프리랜서 아나운서로 활동 중인 아카에 타마오 역시 코로나19에 감염되었고 병원에 입원, 아비간을 투여받은 끝에 폐 상태가 개선되었고 회복할 수 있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 후 아카에 타마오는 아비간 전도사로 변신했습니다. 각종 매체에서 아비간의 효능을 선전하는가 하면 많은 사람이 아비간의 부작용을 두려워하는데 모두 잘못된 정보이고 소문에 불과하다며 아비간 칭찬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수많은 유명인들이 확진되어 사망하거나 치료 중이거나 회복된 상태입니다.
뭔 놈의 유명인들이 이렇게나 많이 확진자가 됐는지 무시무시하네요. 유명인들이 이렇게 많이 걸렸을 정도면 일반인들은 어느 정도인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이 가운데 일본인들을 충격에 몰아넣고 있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치료약 아비간 유효성 보이지 못하며 이달 내 승인 불가능 지적 이라는 야후재팬 댓글 1위를 달리고 있는 기사를 살펴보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치료제 후보 아비간을 둘러싸고 국가의 승인 심사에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 임상 연구에서 뚜렷한 효과가 나타나고 있지 않은 것이 19일 알려졌다고 복수의 관계자가 교도통신에 밝혔다. 감염된 유명 인사가 아비간 투여 후 회복했다고 공표하고 아베 총리는 5월 중 승인을 목표로 하지만 현재 약으로 충분한 과학적 근거를 제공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아비간은 여러 부작용의 문제가 있어 전문가들은 효과와 안정성을 충분히 확보하지 않고 진행되는 것은 납득할 수 없다. 앞으로 승인될지는 불확실하다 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후지타 의대를 중심으로 여러 기관에서 임상 연구를 실시하고 있는 가운데 증상과 경증의 감염자를 대상으로 아비간의 투여 시기를 바꾸어 비교하는 내용의 데이터가 국가 승인 심사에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어 왔다. 그러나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이달 중순 후생노동성에 보고된 중간 분석 결과 바이러스의 감소율에 명확한 차이가 없었다. 이외에도 전국의 의료기관이 참여하는 연구에서 아비간이 투여된 환자 약 3,000명의 데이터가 모아지고 있다. 결과는 곧 공표될 예정이지만 관계자는 심사에 대한 정보로 사용 가능하지만 승인의 주요 근거로는 사용할 수 없다고 말했다. 한마디로 효과도 없고 연구에서 데이터를 내봤자 주요한 근거로 사용조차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서 설명한 아비간으로 치료에 성공했다고 주장하는 연예인들은 도대체 뭘까요? 아비간의 효과 때문이 아니라 그냥 운이 좋아서 자연 치유됐다고 보는 게 맞을까요? 아무런 효과도 없는 아비간을 사용한 여자 연예인들은 불쌍하게 부작용만 안게 됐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베 총리는 부작용의 위험이 있음에도 아비간을 적극 권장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38개국에 무상 제공하겠다고 하여 우리를 충격에 몰아넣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는 44개국으로 늘어났습니다. 일본은 UN 프로젝트 조달기구를 통해 국가당 최대 100명분을 제공할 예정이며 최종적으로는 전세계 80개국 이상의 아비간을 무상 제공한다는 계획에 있다고 합니다. 일본은 정말 이 약을 전 세계에 뿌리려고 하는 걸까요?
이 가운데 아비간을 대량 수입하기로 한 독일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독일 신종 바이러스 연구 1인자 크리스티안 드로스텐 박사는 아비간은 코로나19 치료에 유망하다며 효과를 보여주는 초기 단계 근거가 유망하다고 말했고, 알게마이너 차이퉁은 아시아에선 아비간이 대단히 인기를 얻고 있다고 사실과는 많이 다른 정보를 전달했다. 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오고 있는 걸 봐서는 독일이 일본의 돈을 먹었네. 먹었어. 다행히 한국은 아직 임상시험 등으로 객관적으로 밝혀진 효과가 없다며 수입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부작용 우려 등으로 아비간 사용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 아베 총리와의 통화 후 FDA에 해당 약물을 사용하라고 압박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아비간에 대한 세계인의 인식이 어떻게 바뀔지 기대됩니다. 그럼 일본에서 보도된 아비간 효과 없다는 보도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추천수를 받은 댓글이며 추천수가 어마어마합니다. 복수의 관계자를 설명해 주었으면 한다. 아비간은 RNA 바이러스의 증식저해 기능이 명확하게 증명되었으므로 왜 코로나에 대한 효과가 없는지 과학적으로 의문스러운 기사라고 생각한다. 부작용이라고 하는데 임신 여성에 대한 투여는 금지되어 있고 부작용도 명확해서 누군가에 의한 의도된 기사가 아닐까요? 아비간을 만든 토야마의 의사가 아비간은 좋은 약인데 왜 승인하지 않는지 모르겠다라고 말하더군요. 정치인에 의해서 반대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은 분명 자신이 걸리면 바로 복용하겠지요. 국민을 위해 사리사욕은 버리고 빨리 승인해 주세요. 제대로 된 연구기관의 발표라면 모를까 어떤 관계자인지도 쓰여있지 않은 기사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똑똑한 사람이 할 짓이 아닙니다. 중증에 특효약일 리 없지. 간단하게 복용시킴으로써 중증률을 낮추는 약이죠. 이권형 가짜뉴스 그만두길 바란다. 정정당당하게 정보 출처 관계자의 이름조차 밝히지 않는다. 그리고 렘데시비르는 투여 후에 몇 퍼센트나 죽었는데도 승인받고 사용되고 있다. 렘데시비르는 시험도 거의 하지 않고 바로 승인했고 아비간은 극적으로 효과가 있어 실제로 살아난 사람이 많은데도 웬일인지 이런저런 이유를 내세워 승인을 거부하고 있다. 예전에는 효과가 인정되니까 100만 명분을 비축하겠다고까지 했는데 왜 갑자기 효과가 없다고 하나? 뭔가 수상해. 주가 조작을 위한 소문 유포? 후생성 낙하산 경쟁 제약회사의 음모? 아비간은 전용약이 아니니 100% 결과를 요구하는 후생 노동성이 이상하다. 낙하산 제약회사가 곤란하니까 승인하지 않는 것이라 생각한다. 70, 80%의 효과가 있으면 충분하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보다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나파모스타트와 동시에 투약하는 것이 시도되고 있다.
후생노동성도 적당히 해라. 아직도 보건소가 검사를 거절하는 것도 이상하고 민간검사소 개설 인가를 늦추거나 간이검사 키트 허가나 보건 적용을 막는 것도 이상하다. 당연히 관료의 이권이익 우선을 허용하는 정치인 때문이라 생각한다. 이권대표 관련 출신 의원을 뽑은 국민이 나쁜 것은 틀림없지만 왠지 꽤나 후생노동성은 반발하고 있지만 한번 휘두른 주먹은 내릴 수 없는 것 같아. 탈리도마이드 때를 신경 쓴다고 하지만 그때는 임산부에게 사용할 수 없다고 말하지 않고 세상에 내놓았기 때문이잖아. 80% 자연치유와 아비간을 사용해야 낫는 사람 어느 쪽도 좋은 일이라는 것을 모르는 걸까? 열이 나서 바로 아비간을 먹이고 몇 명이 회복되지 않는지 꼭 그쪽의 데이터를 공개해 주었으면 한다. 비가열 제재로 법적 문제가 있었던 후생노동성은 좀처럼 신용할 수 없다. 감염증은 초기부터 치료하는 것이 기본, 나빠진 이후로는 늦다. 그런데 후생노동성은 경증에 사용하게 하지 않는다. 바이러스를 계속 내보내는 환자를 양성하고 싶은가? 경증에 대한 실험을 대규모로 실시해야 한다. 일본은 수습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므로 가능할지 모르겠지만.